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4탄 스트레스 테스트에 참여했습니다. 출시일은 10월 29일이고요. 영국만 해서 다른 나라는 어떤지 잘 모르니까 그 점은 좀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를 간단히 소개하자면 이게 중세 시대의 스타크래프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자원은 식량, 나무, 금, 돌 이렇게 네 종류가 있고, 식량은 주로 이제 유닛을 생산하는데 필요하고요. 나무는 건물을 짓는데 사용됩니다. 금은 건물과 유닛 생산에 사용되고, 돌은 주로 이제 성벽 같은 데 사용되죠. 금은 스타크래프트의 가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국가별로 이제 고유 스킬이랑 병력 등이 좀 다른데, 이런 문제로 인해서 밸런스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그건 이제 개발사가 알아서 해야 되겠죠. 부대를 이제 배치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일렬로 이제 배치를 하고 또는 이제 삼각형 형태로 배치도 되고요. 띄엄띄엄 이렇게 또 배치도 되고, 배치되는 방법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병종대로 기병, 그리고 뭐 창병, 뭐 궁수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건 결정되어 있는데 전투 승패에 약간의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근데 막상 붙여놓으면 막 싸우더라고. <laughs> 게임이 끝나는 데는 세 종류 정도가 있는데요. 상대방이 이제 재기불능이 돼서 이제 더 이상 싸우지 못할 때, 방 설정에 따라서 약간 다를 수가 있고요. 불가사의라는 나라별 이제 고유 건물을 짓고요. 그러면 특정 시간 동안 버티면 끝나는 거죠. 맵에 보시면 성지라는 곳이 있는데 이것을 다 차지하면 또 게임이 끝납니다. 물론 특정 시간 동안 지켜야 되겠죠. 다를 수는 있는데 제가 해본 게임은 다 성지가 3개밖에 없더라고요. 그리고 성지를 차지하기 위해서는 수도성만 가능합니다. 영국 같은 경우에 종교 관련된 병종입니다. 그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꽤나 할만한 게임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되네요. 제 기준입니다. 성벽하고 공성병기 성 같은 것들이 있어가지고 게임이 어떻게 흘러갈지 좀 판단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조금 더 게임이 재밌지 않나 이렇게 생각되네요. 그야말로 이제 본연의 전략적인 그런 맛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 좀 배가 된달까요? 뭐 이런 식으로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성벽 위에 궁수를 배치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뒤에 공성병기가 딱 버텨서 이렇게 적들의 공격을 방어하는 뭐 이런 식도 되더라고요.
이게 스타에서도 가스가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이 게임도 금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근데 금을 얻기가 힘들죠. 그래서 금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해보고자 합니다. 첫째, 이제 시장을 만들어 가지고 교역을 통하면 금이 들어옵니다. 시장에서 생산한 유닛을 이제 교역소로, 근처의 교역소로 보내면 금이 자동으로 들어오죠. 교역소가 근처에 있다면 초반에 굉장히 괜찮은 금을 얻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맵에 랜덤하게 있는 유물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는데, 이 유물은 종교시설을 건설하고 나서 이제 수도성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수도성은 종교 관련 병종이죠. 수도성으로 유물을 이제 다시 가지고 와서 종교시설에다가 넣어주면 분당 100씩 이렇게 골드를 생산해 주고요. 반복적인 그런 것도 되더라고요. 마지막 방법은 이제 최종 테크에 오면 제분소를 업그레이드 하면 이렇게 또 곡식 이제 울타리당 1씩 얻을 수가 있거든요. 이것도 괜찮아요. 최종 테크 되면 아무래도 제분소가 한 3개 정도는 있어요. 그러면 9 곱하기 3 하면 27이잖아요. 거의 뭐 27씩 계속 얻는 거지. 제가 이제 게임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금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금 얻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게임은 괜찮은 것 같으니까요. 출시 전에 5배를 하면 그때 한번 참가해서 같이 한번 즐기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질문 주십시오. 끝!